하, 피시에서 잡아온 초록색 연어 이렇게 구워볼까? 맛있는 냄새.
아니, 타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응? 응?
얼른 가자. 어?
해조광님 오셨습니까? 정수리를 보여 충성심을 보입니다.
아니, 무슨 해적왕님이야.
<laughs> 이야, 포, 이 배는 뭐래?
어?
아주 저주받은 것 같은 게 이 블러디베어 포님한테 아주 어울리십니다.
아, 해적왕 콘텐츠 끝났거든.
<laughs>
여기서 뭐해? 얼른 할머니네로 돌아가자.
아니, 그럴까 했는데 포, 이 맵에 볼거리가 아직 남아서 아까워서 말이지.
어? 오, 볼거리?
응, 포, 용이 있는 섬이 있대. 관광 한번 가볼까?
오, 용이라고? 왜 좋은데?
어.
헤헤, 보고 가자. 고고! 후짜.
해적왕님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아, 해적아 아니라고! 대포 없어 여기? <laughs> 어? 타키포?
타키포? 오, 저기야 포!
오, 뭐야? 완전 중국이잖아. 아니, 일본인가? 아무튼 동양이야.
오, 어.
타키, 여기에서도 누구를 또 찾아야 될 것 같지 않아?
맞아. 원래 이 맵은 마을에 도착한 후에 쌤 아저씨한테 말을 걸어야 되지.
오, 쌤 아저씨를 찾아가자고. 자,
자, 으짜, 아이고.
타키, 벌써 길을 잃었어. <laughs> 그쪽으로, 우리 그쪽으로 내리는 게 아니었나봐.
아니, 포!
<laughs>
여기 길이 이렇게 딱 있지.
어디? 어디?
안네.
타키, 이게 바로 동양의 미로라는 것이다. 조심해. 오, 타키, 오, 기둥 완전 이쁘다. 이거 뭘로 만든 거지?
오, 진짜 완전 중국, 일본, 한국 다 섞어놓은 그런 곳이다.
그러니까 여기 해치 같은 거 있어. 오, 여기 계신다.
오,
헤, 원래 연합장님으로 나왔던 쌤 아저씨. 그리고 말을 걸면 자, 보스를 쓰러뜨리라고 하시지. 호잇. 좋았어.
오,
떴어, 떴어. 아, 잠깐, 뭐야?
응? 왜 그래?
혹시 용이 보스야?
응. 응.
아이, 안가 관광이라며. 그냥 멀리서 용 구경하는 건 줄 알았지.
아이, 걱정 마, 포. 이번엔 쉽게 잡을 수 있을 거야.
오?
자, 바로 저 개조대포로 말이지.
개주대포?
응, 자, 잘 봐.
오, 그건 석궁이잖아.
자, 자, 기왕이면 사람 없는 곳에다가,
오, 와!
자,
엄청 빨리 쏘잖아.
그치?
기관대포야. 헤, 나도 한번 쏴봐야지. 자, 간다.
오,
조준! 연속 발사! 펑펑펑펑.
오, 엄청 빨라.
오! 뭐지? 방금 악의 기운이 3배는 더 올라간 것 같은데?
에이, 또 또 또 중2병 같은 소리 한다. 자, 포, 얼른 들어가 보자. 용은 이 위에 있대.
오, 오키다. 타키, 여기 또 어떤 던전인지 기대가 되는. 우와, 조심해!
오, 오호, 포.
자, 조심해. 자, 간다.
왜 하필?
후짜. 자, 오, 헤헤헤.
아짜! 와, 성공했다. 우!
오, 돈이야! 딱 봐도 이쪽이 진짜 길이구만. 하!
어, 자, 오, 포.
오, 저런 허접한 함정이 다 있냐.
아, 포, 괜찮아?
타키 용암이야. 아, 뜨거, 아, 뜨거, 아, 타키 물, 아, 뜨거.
아, 자, 빨리 올라와. 아니, 포.
아니, 뭐 이런 치사한 함정을 해놨어, 진짜. 아, 타키.
아니, 포! 아니, 포! 포, 빨리 올라와! <laughs> 아니, 여기
왜 만만치 않은 곳이야.
착시 계단 뭔데?
아, 진짜 착시야.
위험하잖아.
아니, 와, 진짜. 아, 타키 이거 보여? 이 간악함 보여?
<laughs> 어.
이거 이쪽에다가 딱 걸리게 해놓고 이쪽은 진짜 계단 만들어서 이쪽이 진짜인 것처럼 해놓고 여기로 올라가면 또 여기서 또 걸리게 해놨어.
야, 무섭다, 포.
오, 무섭다, 무서워. 진짜로. 진짜 무섭다. 그건 그렇고 타키, 이렇게 지치고 힘들면 여기서 한숨 쉬고 가라는 뭐 그런 건가?
어, 뭐야? 아니, 포. 아무리 봐도 여긴 감옥이잖아, 포.
어? 감옥이야? 감옥이 왜 뚫려있어?
잡혀버린 해적왕 포.
아니야, 이거 봐봐. 자, 봐.
어?
들어와봐, 타키. 지금 쇠창살이 어딜로 구부러져 있어? 안쪽으로 구부러져 있지. 이렇게 안쪽으로, 이쪽으로.
그런 건가? 포.
밖에서 이거 뚫고 들어온 거라니까, 이거 뻥 하고.
<laughs> 어.
그리고 여기 방금 보물상자 있었지. 여기서 엄청난 배가 나왔거든.
오.
이거 그거네!
뭐.
캡슐 호텔.
아니, 포. 아무리 봐도 캡슐 호텔이 아니잖아.
<laughs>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알았어, 한번 가보자고. 자, 빨리. 어? 여기 호텔 드래곤이네.
오, 조심해.
호텔 드래곤. <laughs> 아, 뭐야, 막혔어.
자, 오.
잠깐만.
어.
오, 아, 설마 이 던전 컨셉이 미로인가? 후짜.
오, 그럴 수, 아, 포!
왜 그래, 타키?
떨어졌어.
<gasps> 타키 쇠꼬챙이에 완전히 꽂혀서 잔인하게.
<laughs>
오?
포, 근데 이거 안 아픈데? 완전 수수깡인데?
아, 그래? 아, 수수깡이야? 아, 뭐야?
어.
자, 그럼 나도 한번 들어가 봐야지. 잠깐만.
왜?
수수깡이라고 해놓고 사실 엄청 아픈 거 아니야, 이거? <laughs> 타키 아,
아니, 포! 내 그럼 여기서 막 이렇게 움직이겠냐고, 여기서 이렇게 막.
하긴. 자, 들어가 볼게. 호이!
어허.
아따가! 나 방금 데미지 입었는데?
아니, 그거 떨어질 때 아픈 거잖아.
<laughs> 타키.
여기 좀.
낙하 데미지.
어.
그런데 이거 완전 말랑말랑하네. 이거 수수깡인 거 보니까 용 녀석도 별거 없는 거 아니야?
어. 설마 용도 수수깡이겠냐고, 포.
일단 가보자고. 자, 후, 이럴 줄 알고 사다리를 가져왔지.
자, 으짜. 오. 떨어질 때 조심하고.
와와와와, 조심 조심. 오키다. 헤, 타키!
응?
이런데 두 번 걸리는 멍청한 곰이 아니라고.
호짜.
오, 딱 봐도 이쪽이구만.
호짜.
가자고. 와, 잠깐만.
오케이.
조심 조심.
아니, 포! 어이, 깜짝이야.
<laughs> 오, 큰일 날 뻔했다.
아니. 이 버튼 눌러 가는 거. 오! 오! 홀!
뭔데?
짜! 버튼으로 이렇게 통과할 수도 있게 해놨어.
아, 그래?
으짜.
오, 아, 잠깐, 마침 여기도 버튼이 있어.
오. 오. 응?
이것도 뭔가 기능이 있을 거야.
설마 막 나오는 거 아니겠지?
자,
화살이라던가?
아니 설마, 잠깐만. 버섯을 연구했었어 여기. 조심해.
오, 그러면 자, 포.
버섯독이 나올지도 몰라. 자, 타키 앞으로 가봐.
왜?
누가 봐도 함정이잖아. 여기 돈까지 이렇게 준비해놓고. 어?
그래서 지금 나 있는 사이에 눌러서.
쟤!
아니, 포!
<laughs> 아무 일도 없네.
오, 뭐 없지? 어.
오, 아, 겁쟁이 타키. 먼저 못 가는 게 딱 그냥 완전 겁.
아니, 포! 어!
아!
포! 포, 왜?
뭐야, 나 쌤 아저씨 있는 곳이야. 아, 언제 다시 올라가 여기?
아이, 포.
어?
으차, 아이, 포, 위에 여기. 으차.
어? 위에?
보여?
아, 뭐야, 타키. 오,
<laughs> 자, 포, 이거 받아. 자.
오, 뭐야? 이거 또 개조했어?
위로 쏴볼래?
위로?
으차,
웃기다. 찌! 오, 뭐야 이게? 오, 프로펠러가 둥둥 떠있어.
오. 자, 이제 다시 눌러봐, 포. 땡겨질 거야.
웃기다. 오, 뭐야, 올라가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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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포! <laughs> 끝까지 땡기면 어떡해!
타키, 날 이렇게 깨꼬닥시키려는 계략이겠다.
후후, 그렇다. 내가 바로 해적왕을 쓰러뜨린 해적영웅 타키!
헛소리 하지 말고 얼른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셈.
역시나 부활했구나, 해적왕 녀석!
어?
자!
아, 따가, 뭐 하지 마셈.
<laughs>
타키포. 아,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야?
오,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
오, 포!
<laughs> 그 어디 사투리 말투야?
조심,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어, 잠깐만. 아, 여기가 끝이네. 타키.
오, 그러게.
헤, 저 안에 용이 있다 이거지.
아마 해적왕이나 화산의 악마 가지괴물처럼 훅 하고 튀어나오겠지?
그럼 바닥을 조준한 채로 들어가 보자고. 헤헤헤.
오케이, 자, 고고! 출발!
후, 나오기만 해봐. 나오기만 해봐. 나오기만 해봐.
오, 뭐야, 아니잖아!
오, 그림자 여기 떴어. 오, 왜 안 나와? 와, 뭐야, 위에서 나왔어.
왜, 자, 포, 자, 포!
뭐야? 아, 쏴, 쏴, 쏴. 자, 오, 마구 달고 있어.
오,
좋아, 좋아. 오, 아, 잠깐만.
포, 그래도 조심해!
만만치 않아. 아, 불을 쏴, 이 녀석.
잠깐, 포, 또 불에 깨꼬닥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엄청난 녀석이야.
아니, 포! 갑옷 입고 있으니까, 오, 포, 잠깐!
오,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잡았어. 헤헤헤.
아니, 포, 깨꼬닥하는 거 아니지?
아, 따가. 잠깐만, 나 타키, 나 별로 안 남았어. 나 별로 안 남았어. 정말.
아, 그래? 자, 포, 오!
안 돼, 안 돼, 안 돼. 회복 포션.
자, 그럼 포가 준비를 끌어준 동안 받아라!
6666.
오!
와, 아, 잡았다. 와, 나 피 한 칸 남았었어.
오!
후. 아, 잠깐만, 타키.
오! 어?
용 구경 왔는데 순식간에 잡아버리면 어떡하셈?
아, 맞네.
아, 무슨 관광이셈. 얼른 할머니네로 돌아가자. 자, 오, 간다.
아, 포.
토, 후.
아니, 포 같이 가! 흐짜! 후!
째째째째째째.
으짜짜짜짜짜짜짜. 호, 조심, 조심.
좋았어. 헤헤헤.
자, 후!
거미 마냥 내려왔어.
오, 완전 재밌는데?
자, 그럼 우리 세계로 돌아가 볼까?
그래. 자, 우리 세계로!
고고!